할렐루야. 진짜 이 강단에 서라 그러면요, 방금 전에 목사님 말씀하셨죠? 이거 도망가고 싶다고. 진짜 지금 내 심정이 딱 그 심정입니다. 찬송 한번 단장 드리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 낙심한 자 돌아보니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길을 쫓아서 십자가를 내 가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의무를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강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강하리. 우리 가는 그 발길에 어두운 장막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성경 보겠습니다. 성경은 에베소서 육 장에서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아무 공로 없이 이 거룩한 강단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말씀을 증거할 때 사람의 입술로 대언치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살아계신 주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주여 친히 이 자리에 성령으로 함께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날마다 싸웁니다.
아멘.
우리는 먼저 무엇과 싸워요? 감기가 걸리면 감기와 싸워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병에 걸리면 무엇과 싸워야 돼요? 그 병마와 싸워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연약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이룰 수가 있을까요? 결코 없죠. 왜? 이 체력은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체력을 반드시 키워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일하다가 우리가 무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쓰러집니다. 쓰러지고 나면 어찌 됩니까? 우리는 다시 재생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재생시켜요? 나의 에너지와 나의 파워와 나의 그 모든 건강상의 축복을 재생시켜야 되죠. 그러면 이 재생시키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병원 가야 돼요. 병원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무엇을 투여해줘요? 수액을 투여, 투여해주고 약을 투여해줍니다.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이러면서 점점 쇠약해집니까? 점점 건강해집니까?
건강해집니다.
건강해지면서 나중에 병원에 입원했다가 어디로? 집으로 돌아가는, 병원에서 퇴교하는, 퇴원하는 그와 같은 일이 우리가 그만큼 건강에 대한 필요성이 우리에게 분명히 제기가 됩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운동도 해야 되죠. 이 운동한다는 것은 무엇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싸워야 된다는 거죠. 무엇과 싸워야 돼요? 나의 게으름과 싸워야 돼요. 내 자신과 싸워야 돼.
맞습니다.
그리고 작심삼일과 싸워야 돼. 우리는 작심삼일 해요, 안 해요? 작심삼일 너무나 잘해. 오늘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해놓고 자고 일어나니까 하, 내가 그거를 하려고 보니까 뭐예요? 두려워. 내가 이렇게 무엇을 하려고 보니까 아, 내가 과연 이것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어요. 누구와의 싸움이에요? 나 자신과의 철저한 싸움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라는 것을 우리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수액이라든지 약을 통해서, 약물을 통해서 우리의 힘으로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니면 이 약들을 통해서, 수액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이 수액을 통해서, 약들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해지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힘이에요?
누구의 힘이에요? <laughs> 약물의 힘이야. 근데 이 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다면 이 의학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의학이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릴까요?
하나님 말씀처럼.
우리가 먼저 싸워서 이겨야 돼. 내 자신.
아멘.
가장 싸우기 힘든 대상이 누구일까요? 옆에 사람일까요?
아니요.
나.
아니요, 바로 나예요.
아멘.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싸워봤죠. 여성분들은 말로 많이 싸워봤을 거고 남자들은 주먹다짐으로 많이 싸워봤을 거예요. 그러면 싸우면 어떻게 돼요? 내가 깨지고 나면 두고 보자 하면서 이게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와. 자, 그러면 내가 깨지고 나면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붙어서 제
대결?
해서 이겨야 돼. 그래야 이게 그럼 그렇지. 아, 내가 이겼어. 아 하면서 어깨가 올라가고 아, 으, 으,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진짜 하기 싫어하는 것이 하나 있어. 무엇과 하기 싫어하냐? 남들과는 잘 싸우는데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맨날 져.
아멘.
아버지.
맨날 져.
원수.
패배자야, 패배자. 우리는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맨날 져. 그러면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어. 우리가 내 자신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째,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 누구를? 나를.
나를.
아멘.
자, 우리 눈에 무엇이 보여요? 선하게 보여. 그리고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해요, 안 해요?
해요.
분명히 우리 눈에 선하게 보이면서 남의 허물을 저거 딱 걸렸어. 응? 내가 이제 넌 반드시 죽여버릴 거야. 에? 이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결국은 또 졌네? 또 졌어. 맞아요, 틀려요?
말씀이죠.
졌어. 누구한테 져요? 나한테 졌어.
아멘.
아, 이거 나와의 싸움이 가장 힘든 싸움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불까지 <laughs> 보니까 아, 이거 참 언제까지 하라는 건지, <laughs> 끝, 끝나라는 건지 계속 이어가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어, 또 불 들어왔네요.
예.
방금 전까지 불이 들어오기 전에 잠깐 나갔을 때 일부가 껌껌해졌어요. 깜깜해지지 않았어요?
깔끔해졌어요.
일부가 흑암에 붙잡혔죠.
예.
흑암에 붙잡혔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거 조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예.
무엇을 보여줘요? 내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어떤 가운데.
흑암에 붙잡힌다는 거야.
아멘.
흑암에 붙잡히다 보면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역을 그냥 버려. 에이, 이건 내 십자가 버려. 그리고 나 자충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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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뜨겁게 아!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서 싸울 상대 없나? 누구 허물 안 보이나? 오늘 누구든 걸리기만 해봐 나한테 죽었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야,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셔요. 우리의 싸울 것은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 이미 세례받은 거잖아요. 침례받은 거잖아. 그러면서 나는 거, 건너면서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서 물속에 가라앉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 나는 살았습니다. 누구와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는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건데,
아멘.
오늘 우리가 먼저 물과 성령으로 나의 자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할렐루야.
아멘.
나의 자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나의 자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아멘.
아멘.
누굴 바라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마귀의 대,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었습니까?
아멘.
오늘 이 시간 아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귀중한 십자가의 군사로서 쓰임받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것으로 신을 신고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멘.
우리가 나의 힘으로 병마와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듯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나의 힘이 작용하지 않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병든 몸이야. 우리는 죽은 몸이야. 우리는 죄에 대하여 날마다 죄와 함께 먹고 사는 몸이야. 그런데 어떻게 내가 죽어?
주여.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쓰임받아? 누가 나를 썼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나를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물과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손잡고 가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복음성가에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두 손 들고 항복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귀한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싸울 것은 내 자신과의 싸움이지만 우리가 먼저 십자가에 못 박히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완전히 바뀝니다.
주여. 아버지.
저 악한 어둠의 권세에 대하여 우리가 능히 싸우고 믿음으로 승리하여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나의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결단하고 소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손을 붙잡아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혹시 사람의 생각으로 잘못 증거된 말씀이 있습니까? 마음판에서 지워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마음판에 새겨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